안녕하세요. 주상복합의 명정희입니다. 이번에는 동물블록 시리즈를 모아봤는데요. 이건 열두 종을 모두 모으면 대왕 코끼리가 완성이 된대요. 근데 목록에 이미 코끼리가 있긴 하거든요. 뭐 그냥 코끼리랑 대왕 코끼리랑은 다르니까요. 대왕이잖아요, 대왕. 이것도 조립설명서의 뒤를 보면 대왕 코끼리의 조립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분해부터 시작해봅시다. 각 동물들의 묘사가 생각보다 디테일하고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블록 색깔도 알록달록해서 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동그란 기둥 모양 블록으로 다리를 표현한 친구들이 있는데 부품이 굴러다녀서 자칫하면 잃어버릴 수도 있겠더라고요. 공룡 블록에는 없던 새로운 블록들이 많아서 새로운 재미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분해가 끝났으니까 설명서대로 정리를 해볼게요. 어... 이 모양이 필요한데 눈이 안 그려져 있는 게 필요하거든요. 이상한데? 일단 패스. 음, 이 모양의 회색 부품이 필요한데 아무리 봐도 안 보여요. 설명서를 하나하나 확인해 봤는데 설명서에도 회색은 없거든요. 그나마 검은색이 회색이랑 비슷하니까 검은색으로 써야겠네요. 설명서가 잘못된 건지 부품이 잘못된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이번에는 이 모양의 검은색이 필요한데 검은색이 없네요. 이것도 일단 회색으로 합시다. 이야, 필요한 부품보다 남는 게 훨씬 더 많네요. 아무튼 남는 부품은 따로 보관해 둘게요. 그럼 조립 전에 부품을 보기 좋게 정리해 볼게요. 다 됐다. 그럼 시작! 이렇게 대왕 코끼리를 다 만들어 봤는데요. 티라노사우루스보다 부품이 적다 보니까 확실히 크기도 작고 금방 만드네요. 머리를 움직일 수 있고요. 귀도 조금 움직이는데 이렇게 접을 수도 있네요. 펼쳤다고 해야 하나? 젖혔다고 해야 하나? 아 맞다, 꼬리! 꼬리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움직입니다. 아이고, 빠졌다. 코끼리 하면 코인데 코를 못 움직이는 게 약간 아쉽네요. 조립하면서 좋았던 점은 부품이 헐겁지가 않고 몸속에 빈 공간이 없어서 빠지지 않고 단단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대왕 코끼리 완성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구독자가 백 명이 되면 컴퓨터를 사겠다는 공약을 걸었는데요. 영상 만드는 지금 기준으로 무려 여섯 분이 늘어서 구독자가 서른두 분이 됐습니다. 이대로 백 명까지 달릴 수 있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끝!